우와! 우와, 씨. 오우, 씨. 와, 뭐야, 이거. 큰 거 잡았네, 오늘. <laughs> 와, 됐다, 됐어, 됐어. 나왔다, 나왔어. 안녕하세요. 자, 코리안헌터 G.Park입니다. 팍팍! 자, 오늘은 보령에 나왔습니다. 여 앞에 보시다시피 지금 물이 많이 빠진 상태고요. 이 오른쪽은 다 뻘로 형성되어 있어요. 이쪽이 침수교인데 물이 들어오면 잠겼다가 물이 빠지면 이쪽에 이제 갯벌로 변합니다. 그래서 이 갯벌에 있는 골이 있어요. 그 안에 이제 망둥어라든지 숭어들이 많이 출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한번 망둥어를 한번 조지러 왔어요. 망둥어를 한번 조져보고 저쪽 가서 갑오징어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같이 가보시죠. 팍팍! 가보시죠. 여러분, 밑걸림이 너무 심해서 포기하고 차로 왔습니다. 자, 포기는 배치 쓸 때만 쓰는 게 아니죠. 포기가 과감하게 안 될 때는 과감하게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씨, 이거 4만원 주고 산 내 투망 다 그지 됐어요. 잣됐어, 잣됐어. 와, 씨, 이거 보십시오. 다 그지 됐어요, 그지 됐어.
아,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네. 이씨. 개시하자마자 다 거덜을 냈습니다. 거덜을. 야, 씨. 자, 여러분들, 초보자들은 절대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예시를 보여드린 거예요. 사전에 충분한 정보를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갑오징어 잡으러 가겠습니다. 팍팍! 자, 안녕하십니까. 아까 망둥어 낚시를 꽝치고 급하게 또 구멍 낚시를 하러 무창포항으로 왔습니다. 자, 그러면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우와, 씨, 왔어, 왔어. 아우, 입질이 강하게 왔는데. 야, 씨. 왔어, 왔어. 온다, 온다. 야, 옆에 있는 제 형님도 금방 잡으셨어요. 아이씨. <laughs> 뭐야, 잡혔네? 뭐야, 이 개새끼들은, 이 개새끼, 뭐야, 이거. 야, 너 너무 작은 거 아니냐? 아, 나 아까 개새끼도 한 마리 잡혔었는데, 어쩐지. 아이고, 잘가. 담가 보겠습니다, 다시. 와, 또 잡았다. 자, 여기 지금 계속 낚고 계십니다. <laughs> 손맛 보고 계세요. 야, 너 뭐냐, 또.
개새끼야!
이 새끼, 야. 아, 이 새끼, 이거. 아까부터 이 새끼. 아이씨, 떨어졌다. 아, 저놈 새끼가 아까부터 계속. 잡았다. 이 새끼. 이 새끼. 아싸.
너무 작다. 야, 너는 씨, 엄마 거부터 먹고 와. 알았어?
Nope.
우와! 우와, 씨! 오우, 씨! 와, 뭐야, 이거. 큰 거 잡았네, 오늘. <laughs> 와, 됐다, 됐어, 됐어. 나왔다, 나왔어. 아, 여기 손만 있네. 저 정도 사이즈 돼야. 오, 느. 오, 저항이 장난 아니네. 아, 승질 더럽네, 저 새끼 저거. 개우럭인가 보네, 개우럭. 이야, 씨. 오이씨, 뭐, 이거, 아이고. 뭐, 너무 나와. 아이고, <laughs> 밥. 아, 음료수를 좀 마시고 2차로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큰 거 몇 마리만 잡고, 낚시를 마무리 하려고 그래요. 횟감은 떠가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잡아보자. 가자.
가자!
자, 테트라포트 다니실 때는 한 두 명씩 꼭 같이 다니시고 위험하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입질이 미약하게 높네. 오늘 지금 이때가 거의 지금 만조 타임인데요. 아, 만조 타임에 뭐 입질이 좀 없긴 한데 그래도 너무 없네. 눈먼 고기가 들어오겠죠? 제발 눈먼 고기가 있기를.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묵새다가 띠띠리띠띠띠리띠리 광어야 나와라, 우럭아 나와라, 놀래미라도 나와라. 자, 이럴 때 한번 딱 물어줘야 되는데, 아, 안 물어줘요. 어, 오씨, 오, 야, 야, 아이씨, 돌멩이가 물으면 어떡하냐.
꺼져!
분명히 고기 들어왔어요. 이거 물고 보트 밑으로 들어갔어.
풀렸다. 야, 이건 아니잖아. 너 이게 <laughs> 요 조그만 놈이 이거 물고 저기 포트 안으로 들어가서 바늘 안 빠지게 말이야, 이 새끼. 너 이 새끼, 너는 이런 데 다니면 안 돼. 어? 위험하잖아. 아, 이 새끼들. 자, 집에 가서 엄마 데리고 와.
Nope.
이 자식들 저거. 아씨. 너 씨. 아, 씨. 야, 너 오지 말라니까 또 왔어. 아, 나 이 새끼들 진짜. 엄마 데리고 오라니까. 야, 엄마 데리고 와라, 제발.
Nope.
1시도 안 됐는데 배들이 막 들어오고 있어요. 다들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다음에 오면 <laughs> 대접해준다고 하는데, 이씨. 야, 그래도 1시, 3, 4시까지는 해야 정상 아닙니까? 얼마나 안 잡히면 벌써 들어올까요? 참. 아씨. 이거 살려줄까? 아, 너무 작다. 아, 너 어디니? 오지 말라니까 자꾸. 야, 아빠 데리고 와, 임마.
Nope.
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고, 여기 무창포 방조제입니다. 아, 구멍낚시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오셔도 낚시를 충분하게 손맛을 많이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니까 다른 조사님들도 많이 보이시고 가족 단위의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고 계신 것 같아요. 나중에 시간 나시면 무창포 방조제 구멍낚시 강추드립니다. 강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팍팍! 자, 우리 와이프님께서 이렇게 또 매운탕 끓여주셨습니다. 자, 늦게 들어와서 이제 배고파 죽겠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